진짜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오늘은 토트넘이랑 에버튼 프리미어리그 두 번째 라운드 경기 직관하러 토트넘 스타디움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 밤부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 경기가 재밌게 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경기장 보인다. 경기장 진짜 크다. 진짜 크다. 경기장 앞에 햄버거집이 있어서 약간 들어가서 배고플 것 같아서 햄버거 하나 샀는데 이거 10파운드, 음료까지 10파운드? 17,000원? Too much. 그래도 배고파서 어쩔 수가 없다. 저기 길거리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그 스타디움 건너편 가면은 티켓 파는 곳 있다 그래서.
스타디움 아예 건너편이요?
네, 여기 쭉 가서 스타디움 따라 돌아가면은 티켓 파는 공간 있다고 그래요.
반대편에?
네네.
반대편에. 아, 예. 그럼 티켓 박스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이 파는 거예요?
티켓 박스?
암표예요?
그것까진 근데 암표 아닌 것 같아요. 현지인 말하시는 거 보니까 그냥 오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하세요. 오. 스토어 줄이 너무 길어서 뭐 살 생각은 있었는데 못 사겠다 도저히. 우와.
스타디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입구 15로 들어가야 되는데 구장 이거 스타디움이 너무 커서 반대편으로 가는데 한참 걸어가야 되네. 여기서 아직 티켓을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저기 연예인 아저씨들 여기 와야 되는데 알려주고 싶은데 알려줄 방법이 없네. Excuse me? Where can I go to entrance 15 to 16?
Right. Go out, exit the car park, go out, car park, then go right, then right.
Yeah. Okay. 그래도 경기 시작 1시간 전에 비 그쳐가지고 너무 다행이다. 진짜 너무 다행이다. 여기 경찰이 말 타고 다니는데 그 도로 중앙에 똥 싸놓은 게 많아가지고 걸어 다니다가 밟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Should I put it here?
Yeah, just back there, yeah. And underneath.
Thank you. Excuse me, can I ask you something? Should I go up or set phone? Thank you. Oh, sorry, sorry. Thank you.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아, 마이리얼 트립에서 한 번에 해서 그런지 주변에 그냥 다 한국인 앉아있는 것 같아. 아, 여기 원정이구나.
There we are, the great Jurgen Klinsmann is the answer to that one. Hopefully you got that right. Next question. How many goals did Gary Lineker score for Spurs back in the 80s, 1965? So Ben celebrating the milestone over the summer, signed from Swansea in July 2014. Appreciation for Ben, 10 years.
Can you hear the greats that have laid the streets are home to the mighty Spurs.
7 minutes away from the first home game of the new season. Full of hope, some expectation. And number 7, skipper Heung-min Son.
가자!
야야야야야야,
진짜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아,
손흥민 본 거보다 더 소름 돋았어요 지금. 아우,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From number 8, Yves Bissouma.
와, 골대 맞고 들어간 것 같아. 와, 너무 다행이다.
그 전에 과정이 너무 좋았다.
와.
아야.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다. 지금.
오늘 소니 압박은 정말 좋습니다. 앞쪽에서 압박! 골 넣!
가자, 가자. 아, 가자, 간다. 미쳤어. 1호골, 1호골, 1호골. 드디어 넣었다. 이거지. 와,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나 보고 손 흔들잖아 지금. 흥민이 형!
<laughs>
와,
와, 진짜, 진짜 빠르다. 하나 더, 하나 더!
픽포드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아, 됐다. 아!
어,
아,
완벽이야. 이거 완전 안 돼.
위험하다. 와서
아, 그냥 경기 보러 오신 거예요?
가라고 화요일까지 여기 있어요.
아, 좋네.
네.
나 리버풀 영어 참 좋아하는데. 그, 악센트, 악센트.
거의 못 알아들을 텐데. <laughs> 거의 진짜 알아듣기 힘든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좋네. 한국 분들 많이 계시네.
티켓을 저 마이리얼 트립에서 샀거든요.
아, 저도.
거기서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다 몰아서 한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나도 마리트로.
얼마 주고? 아,
저는,
오! 아야.
깨병
너무 무섭다. 나이스! 그렇지! 저 위까지 사람으로 그냥 꽉 차버리네.
아니, 내려와서 받아줍니다. 선수에게. 그렇지. 이게 뭐야? 야.
어?
옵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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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 내 모든 걸 걸고 옵사이. 그렇지.
와.
이 선수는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체력이 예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와. 와!
저거 속도 안 될 것 같은데? 이야. 예. 아, 침착하게 잘 뛰네. 아니야, 괜찮아.
와, 뭐야.
침착해.
무서워.
괜찮아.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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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직관 처음 갔을 때 해설 없어가지고 되게 뭔가 어색했는데 옆자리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완전 나 오늘 무슨 복 받았나 봐.
혼자 씨 부리는 거죠, 뭐.
여기 그 여행 방송하는 분들도 있던데.
라이브로?
아니야, 그 연예인들도 와 계시던데요?
아, 그래요?
아까 만났거든요.
누구, 누구?
장혁님이랑.
장혁.
네. 그 배우분들.
언년아, 이분. 언년아. 아, 예.
예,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와.
에버튼 계속. 와.
아, 이게 뭐야. 아, 네.
와, 거의 격투기야, 격투기.
철권 보는 줄.
오, 철권.
<laughs> 나이스. 손이 바로. 아.
됐어. 치고 가다가 순위 줘.
대포. 와. 아깝다, 아깝다. 네, 여기 맥주랑 와인이랑 먹을 수 있게 해놨네. 너무 좋다. 진짜 옆자리에 김진짜님이 옆에서 해설해주는 거는 진짜 너무 너무 운이 좋은 것 같다, 오늘. 진짜 아픈 건가? <laughs>
아, 록이 골 잘 지킨다. 정말 잘해. 셉스키 뜁니다. 셉스키. 좋아요.
어? 아니야, 아니야. 밟아.
소니!
가자. 와! 야! 가자!
차면 넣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요즘에 손흥민이 안 차지 않아요? 프리킥?
안 차지, 안 차지.
<laughs>
안 차지. 자, 소니가 얻어냈잖아.
Substitution for Spurs, replacing number 28, Wilson Odobert.
아, 코로나 조심하라 싸운 거야.
아, 진짜.
그래, second ball.
그래.
소니.
와! 와! 잘 찬 것 같은데.
소니 중거리.
좋은데?
17, Cristian Romero.
와, 진짜 헤딩 진짜 잘한다.
손흥민 뛴다, 손흥민 뛴다. 제발! 그렇지!
Goal for Spurs, scored in the 77th minute for number 7, Heung-min Son.
와, 에버튼 팬들 거의 많이 와줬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반더벤이 끝까지 끌고 가서 자기한테 수비 다 몰리게 한 다음에
바람이 부는 것 같아. 와.
못 간 거 너무 좋았고, 손이도
Substitution for Spurs, replacing number 10, James Maddison.
너무 잘했어. 그리고 킥도 진행하기도 너무 좋았어.
이게 영국이지. 아, 눈부셔.
지금 에버튼 팬분들이 거의 다
통 비워버렸다. 와, 저거 봐.
와, 햇볕 진짜 강해. 너무
비 올 때가 난 것 같아요.
그죠? 비 왔을 때가 낫네.
네.
됐어, 베리발. 거친 모습을 보여줘.
봤다, 흑마 봤다.
아, 좀 앞으로. 안 돼!
안 돼.
아쉽다. 포로의 패스가 손흥민 선수 아마 대기록일 거예요. 5시즌 연속 해트트릭 그거 유일한.
아이고야. 와, 이걸 진짜로 보네. 진짜. 제발 한 번만 잡아주세요.
아니, 그래도 괜찮아.
히샬리송. 어, 오, 골대야. 와, 맞네. 와, 에버튼 팬한테.
경기장.
지금 맥주는 없는 것 같고, 네, 아까 하프타임 때 여기서 맥주랑 와인이랑 쫙 깔아놨었는데,
아, 여기에요? 어허. 아, 이렇게. 와, 지금 동났네, 지금. 그죠?
지금, 근데 이게 시간대별로 완전 다르네요.
동난 것 같습니다. 아.
경기 시작 전이랑 하프타임이랑 지금이랑 다 메뉴가. Excuse me, what is this one? Chocolate brownie. Okay.
너무 맛있겠다.
Can we get another beer in this time? Yeah, can we get a beer? But not free one. Okay.
I'm only going to start it. You've got to sing it. Is that all right? Oh, when the Spurs, oh, when the Spurs go marching in. The Spurs go marching in.
네, 볼 때 선수들이 대부분 저쪽으로 가서 차라리 저기서 기다리는 게 훨씬 선수들 가까이서 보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잠깐 비추고 슝 가버리네요. 감독?
Ange! Big Ange, isn't it?
포스테코글루 감독님.
Oh! Ange Postecoglou!
우와, 우와. 포로다, 포로다. 우와. 그렇지, 이렇게 멈춰줘, 제발. 오, 포로. 진짜 오늘 말도 안 되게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경험을 한 것 같고, 하필 딱 김진짜님 옆자리에서 축구 관람해서 약간 처음에 해설 없는 게 조금 어색하게 느껴졌는데 김진짜님이 옆에서 촬영하면서 계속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